얘가 상한가 갔네? 그럼 이 등주 바로 빠라, 따라 붙어야지. 이 등주 뭐 삼 등주 막 치고 올라가니까 그때 막 머리가 혼미해지면서 그냥 바로 매수 버튼이 딱 들어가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는 합리적으로 조선 관련된 섹터에 집중해서 매수하는 거야 라고 자기 합리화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게 여러분들의 자기 합리화고 뇌동이죠. 근데 그 뇌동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해요, 못해요? 막 이거 해야 될지 저거 해야 될지 모르겠죠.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진심입니다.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이거 지금 올라가는 거 내가 이거 사면 또 먹을 것 같죠? 내가 사면 고점이에요. 사자마자 고점이에요. 사자마자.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지금 막 안 들어가면 막 손실 보는 것 같죠? 남들은 다 돈 벌고 있는 것 같죠? 상한가 간 종목이 상한가 가자마자 바로 관련된 섹터들이 막 치고 올라와요. 온코는 얘는 개별이고, 케이프랑 케이에스피 막 이런 친구들이었죠. 근데 지금은 따라 들어갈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냐면 삼영엠텍이 지금 일 등주로 들어갔죠. 그럼 이 등주 뭐 하고 있어 지금? 맞춰보세요. 이 등주가 뭘지. 케이프 전고점을 뚫는 이 타이밍에 삼영엠텍이 상한가를 간 타이밍이잖아요. 상한가를 가니까 케이프가 치고 올라와서 전고를 쳤죠. 근데 그 다음에 뭐 하고 있어요? 빌빌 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조선이 상한가 간 대장주가 있다고 해서, 상한가 간 종목이 있다고 해서 조선 섹터를 굳이 봐야 되나요, 여러분? 찐대장은 상한가 가 있어. 그럼 얘는 논외야. 논외잖아요. 찐대장이니까. 찐대장이 이미 끝났잖아. 오늘 시세가. 움직이지 않잖아요. 나중에 나락가면 어쩔 수 없는 건데. 어쨌든 얘는 끝난 상태야. 그러면 이제 대장이 사라지면 호랑이 없는 굴에선 누가 왕이죠? 여우가 누구예요? 여우가 케이프잖아요. 근데 케이프가 지금 가고 있어요? 안 가고 있어요? 안 가고 있잖아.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봐야 될 섹터는 조선이에요? 아니에요? 삼영도 깨졌네. 그잖아요. 너무나 자명한 사실 아닌가요? 그러면은 삼영이 이제 뭐 지금 팍 다시 달라붙어 갖고 상한가 간다? 그러면은 또 유지가 될 수도 있어. 근데 그러지 않잖아요, 지금. 제가 아까 뭐 현대힘스 막 이런 거 올라가는 거 절대 따라붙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온코도 따라붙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사면 고점이라고. 이미 늦었어, 이거는. 이미 늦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을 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흐름을 읽는 방법이라는 거죠, 여러분. 흐름을 읽는 방법. 자꾸 뭐 올라간다? 삼영한테 올라갔으니까 뭐 케이프 치고 올라가고 싹 치고 올라갔는데 다 떨어졌어. 근데 막 이거 치고 올라갈 때 포모 와가지고 막 매수했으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나락 중이지 뭐. 손절했을 것 같으세요? 안 했지. 기준이라는 거는 이런 것들을 지켜나갈 때 기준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포모 와가지고 여러분들 손 나가는 거 있죠. 조선주가 올라가니까 얘가 상한가 갔네? 그럼 이 등주 바로 따라, 따라 붙어야지. 이 등주 뭐 삼 등주 막 치고 올라가니까 그때 막 머리가 혼미해지면서 그냥 바로 매수 버튼이 딱 들어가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는 합리적으로 조선 관련된 섹터에 집중해서 매수하는 거야 라고 자기 합리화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게 여러분들의 자기 합리화고 뇌동이죠. 근데 그 뇌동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해요, 못해요? 여러분 스스로 인지합니까, 못합니까? 케이프 아까 따라 들어간 사람 뇌동이에요, 아니에요? 제가 이거는 간단한 팁이지만 제가 라스트 스킬에서도 진짜 수십 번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는데, 대장주 상한가 들어가면 이 등주 절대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 짝꿍 매매도 타이밍이 있어요, 여러분. 짝꿍 매매도 대장이 상한가 들어가는 게 타이밍이 아니에요. 제가 진짜 한 수십 번 얘기한 것 같은데, 대장이 상한가 들어가는 순간은 진짜 엄청나게 조심해야 되는 순간. 왜냐하면 이, 삼 등주들은 그 순간 딱 상한가 들어가기 직전에 같이 슈팅 주고 상한가 들어가는 순간부터 급락 나오기 시작해요. 근데 급락이 안 나오는 순간이 간혹가다 열 번 중에 한두 번이 있어요. 그것만 머릿속에 박혀가지고 나머지 여덟 번은, 여덟 번은 죄다 손절 나는데, 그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 올라가는 모습이 머릿속에 남아서 그거 수익 못 낼까봐 막 따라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합리화 하는 게, 아, 나 짝꿍 매매 했는데 안 되네. 요즘 짝꿍 매매가 어렵네. 짝꿍 매매 안 통하네. 이러고 있는 거죠. 혼자서. 이런 거 어느 정도 깨달은 사람들이나 어느 정도를 좀 해왔던 사람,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당연히 안 들어갈 자리인 거 알고 짝꿍 매매 당연히 통하지 않을 자리인 거를 알아. 그래서 난 안 해. 난 안 하고 있어. 근데 약간 수박 겉핥기식으로 배운 사람들이 자꾸 막 이상한 걸 갖다 붙여. 짝꿍 매매니 무슨 주도주니 대장주니 그냥 갖다 붙여서 급등만 나오면 주도주야. 급등만 나오면 대장주야. 죄다 그냥 어디서 그냥 살짝 들었어, 살짝. 그런 걸로 얕은 지식으로 자꾸 돈을 벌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치킨 튀겨 보셨나요? 치킨 안 튀겨봤는데 치킨 장사 하실 거예요? 그러면서 왜 내 치킨을 안 먹지? 내가 생각했을 때 맛있는데 집에서 튀긴 치킨 맛이 나는데 같은 돈이면 교촌 치킨 시켜 먹지 여러분들 치킨 시켜 먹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얕은 지식 그리고 누적 없는 경험 이런 것들로 계속 뭔가 시도한, 시도하는 거 좋은데 그 시도한 그 맛, 그 피드백이 잘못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영엠텍이 상한가 들어가면 나머지 종목에 접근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거, 편, 천천히 가야 되고 우리 기술이나 보고 있어야 된다 이 얘기했던 게 바로 일 등주와 상한가 가면 이, 삼 등주들은 대부분 안 간다. 열에 여덟은 대부분 이, 삼 등주들 안 가고, 만약에 열에 한두 개 정도 이, 삼 등주들이 계속 간다? 그러면 그냥 그때 보여요. 계속 가네? 그때 보면 돼. 그때 안 보면, 안 보이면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대장도 깨졌죠? 이 등주 보이지도 않아. 이미 내려갔어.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진짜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에서 주도주란 무엇인가, 대장주란 무엇인가, 일, 이 등주와의 관계. 저는 짝꿍 매매를 안 해요, 잘. 왜냐면 제가 잘 못하기도 하고 잘 안 통한다는 걸 알아요. 그 잘 통하는 장세가 있는데 잘 통하는 장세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열, 열 번 중에 한 두세 번밖에 안 와요. 그래서 아예 주력 매매로 삼을 수가 없는 매매 방법이에요. 짝꿍 매매라고 하는 게. 왜냐면 짝꿍 매매는 대장주가 있고 이 섹터가 섹터 안에 대장주랑 이, 삼 등주랑 다 같이 가는 장세여야 되는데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대장주만 가지 이, 삼 등주를 가겠냐고요. 이거를 주력 매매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주력 매매로 삼을 수 있는 건 뭐예요? 거래량, 거래대금 베이스, 캔들의 모양, 일봉의 조건, 그리고 여러분들의 배경 지식으로 쌓아져 있는 테마와 이슈의 머릿속에서 돌아가고 있는 그 시스템이 갖춰져 있을 때 당일 매매가 접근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기술, 여기서 우리기술 매도하고 그 다음에 뭐였죠? 삼영엔텍 상한가 찍는 거까지만 살짝 들어갔죠. 살짝 스켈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마는 거죠. 그 다음에는 할 게 없잖아요. 지금 나오지 않잖아. 그 다음에 제가 우리기술이나 지켜보고 있자 그랬는데 우리기술 이제 끝났죠. 당일 매매의 흐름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종목을 온코도 있어. 온코도 솔직히 앞쪽에서 봤으면 제가 했을 텐데 앞쪽에서 제가 우리기술 들고 있었기 때문에 안 본, 못 본 거지. 사실 안 본 게 아니라. 근데 이미 늦었어. 늦었으면 안 사야지. 굳이 막 올라가는 거 막 끝나고 막 여기에 상한가 다 들어가고 우리 기술 다 올랐는데 나는 아무것도 못했네. 손실 중이네. 근데 온코가 그때 마침 올라가고 있어? 그럼 여기서 바로 매수 때려버리는 거죠. 매수 때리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고점 라인인데 이제 이제 슬슬 고점 찍고, 왜냐면 한 번도 눌림없이 올라간 친구니까 당연히 고점 찍고 끝날 단계인데 여기 들어가서 보유 중이실걸요? 여러분? 보유 중이시죠? 이거 사갖고 보유 중이잖아요 지금. 손절도 못하고 안절부절. 제가 그래서 절대 들어가지 말라 그랬죠. 이거 오늘 들어간 순간 내가 지금 들어가면 고점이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순간 매수 누르셨잖아요. 그래서 이거 보유하고 계시잖아요. 제가 봤을 때 오십 명은 이거 보유하고 있어 지금. 말씀드리는 도중에 프로티나 매매했습니다. 프로티나는 전고점 돌파 타점이고, 그리고 매도 타점은 제가 정한 매도 타점이 있어요. 저항점에서 매도를 한 겁니다. 잘 가든 말든 이제 알아서 가겠지 뭐. 저는 이제 매도했으니 끝이에요. 제가 매도하고 난 다음에 계속 가잖아. 어쩔 수 없어. 내 거 아니야. 이것도 지금 포모 와가지고 제가 또 얘기해가지고 여기서 수익 봤다고 하니까 또 포모 와가지고 아 지금이라도 사야 되겠다 또 이러고 또 들어가갖고 여기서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 타이밍이에요. 오늘은 타이밍도 잘 맞아 떨어지고 돈도 많이 들어오고 매매 타이밍이 좀 잘 맞아 떨어지는 날에 속하는 거죠. 이런 날 더 조심해야 돼요. 괜히 혹해가지고 또 슈팅 주는 거에 그냥 빨려 들어간다고요. 이런 거 지금 여기 빨려 들어가는 시점이거든요, 여러분. 어, 아직 안 죽은 것 같아. 그러면서 전고를 톡 건드려 이때 들어가면 이렇게 나락 떨어진다고. 이거를 판단하는 근거는 뭔가요? 이 앞쪽의 차트 흐름을 봐야 되잖아요. 앞쪽의 차트 흐름이 어떻게 돼 있는지 봐야 되고 이 고점에 지금 속해져 있는 어, 지금 얘가 갖고 있는 저항점이 뭔지를 파악을 해야 되죠. 지금 여기서 왜 저항이 걸리는지. 눌림 매매는 눌림 매매 타점이 또 따로 있습니다. 저는 눌림을 매수 들어가서 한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으로밖에 안 봐요. 눌림 매매는. 장이 좋고 지수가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잖아요. 그러면 눌림으로 들어가도 돈 벌 수 있는 게 꽤 많이 나오는데 제가 하는 눌림 매매법은 눌림 들어가서 기대 수익률이 일에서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럼 차라리 그럴 거면 돌파를 하지. 왜냐면 돌파는 기대 수익률은 거의 비슷하지만 한번 슈팅 제대로 주면 오늘처럼 슈팅이 팍 올라가고 그 시세를 그대로 먹잖아요. 그러면은 수익이 꽤 되죠. 그러니까 눌림보다는 돌파가 훨씬 매력 있는 거고 훨씬 어렵고, 그리고 제가 지금 설명드렸듯이 여러분들 심리 자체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리 자체를 누를 수 있어야 되겠죠. 포모 안 와야 돼. 이런 거 보면서 멈추면 이러고 내 매수할까 말까 이런 거를 고민 안 해야 되고, 이런 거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정해서 거기에 부합했을 때만 매수 매도가 나가는 거죠. 매수 매도가 부합할 때만 매매가 들어가야 되고, 근데 굳이 내가 매수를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시나리오를 세워놨어. 근데 그 시나리오대로 내가 매수 타점이 와서 매수를 했어. 완벽해. 내 기준에서는. 내 기준은 완벽해. 그래서 매수 들어간 거야. 근데 내 생각대로 안 가? 그러면 손절 가야죠. 그리고 그건 잘한 매매가 되는 거죠. 손절 갔는데 무조건 손절 갔다고 뭐 잘못된 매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 말은. 매수 타점 자체가 그냥 뇌동에 빠져서 매수 들어가면 거기서 수익 나든 손실 나든 큰 의미 없어요. 그냥 뇌동 매매로 끝나는 겁니다. 거기서 수익이 나도 어차피 나중에 뱉어내요. 그래서 진짜 수익이 아니에요. 가짜 수익이야. 어차피 뱉어낼 돈을 먼저 벌어놓는 것 뿐이에요. 더 많이 뱉어내지.
원금을 뱉어내니까. 수익 금액만 뱉어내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수익을 백만 원 냈으면 백만 원 손실 딱 보잖아요. 그러면 본전이죠. 그리고 딱 거기서 그만두실 분들 있나요? 아니에요. 심리적으로는 마이너스 백만 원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손실 본 마이너스 백만 원을 다시 회복할 때까지 절대로 이 단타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을 손실로 전환을 시키는 거예요. 오늘 사서 오늘 파는. 그게 마음이 제일 편하죠. 걱정할 필요가 없어. 세 시 반 지나면 갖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내 세상이야. 아무것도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이 주식하면서 그 자유를 만끽을 해보셔야 돼요. 물론 이제 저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스윙 투자도 합니다, 지금. 하지만 굉장히 다분할 해가지고 어, 깔아놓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이 없어요. 손실, 뭐 손절 처리해도 큰 부담이 없는 그 금액으로 하기 때문에 그거는 별로 신경이 안 쓰여. 근데 당일 매매는 시드도 어쨌든 내가 일당을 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초집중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죠. 오늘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일당을 달성했기 때문에 쉬엄쉬엄 하는 거죠. 쉬엄쉬엄. 이미 뭐 퇴근해도 돼요. 지금 퇴근해야지 뭐. 여러분들이 데이를 버틸 수 있는 마인드셋이 있어야 됩니다. 데이를 못 버티시는 분들이 많아요. 마인드셋이 안 돼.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나는 조선이 간다고 해서 조선을 들어갔는데 손실나. 이러고 앉아있으면 데이가 안 되는 거지. 어, 조선 가는 건 맞는데 대장주의 흐름하고 대장주 상한가 가는 거랑 오늘의 장세랑 지수상황이랑 이런 걸 머릿속에서 막 믹스를 해가지고 레시피대로 딱 짜가지고 기준이 서 있어야지 그게 되는 거지. 그럼 어디서 주서들은 천억 이상이면 올라가요. 천억 이상 종목만, 종목만 봐요. 뭐 천억 터진 종목들 다 가나요? 천억 터진 종목 쭉 한번 리스트 세워보세요. 간 종목 몇 종목이나 있는지. 거래대금 많이 터지면 주도주래. 오늘 거래대금 일 등 누구야? 두산 에너빌리티잖아요. 며칠째 일 등 하고 있는데 얘 가나요 지금? 가고 있어요? 없어, 안 가잖아요. 갈 리가 없지. 돌파 매매 시 삼 분봉을 하나요? 네, 삼 분봉을 합니다. 원래 이천이십 년 전까지는 일 분봉으로만 했어요. 일 분봉으로만. 그리고 제 강의 초기 일 분봉으로 강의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매매법이 제가 조금 발전해 왔습니다. 요거를 보셔야 돼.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만 얘기를 드리면, 우리가 코로나 상승장 때 이때 있죠. 제가 강의를 시작하고 유튜브를 시작한 게 이때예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때쯤 시작했어요. 제가 강의를. 이때부터 제가 강의를 해왔는데 한 요 정도? 이 정도 때까지 이천이십삼 년도죠. 여기까지는 일 분봉으로 강의를 했어요. 일 분봉으로. 일 분봉으로 강의를 했는데 이천 여기서부터 우리나라 장의 흐름이 많이 바뀌어요. 이십삼 년도부터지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 코로나를 지나오면서 우리나라 장의 트렌드가 좀 많이 바뀝니다. 제가 겪어온 흐름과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이후의 흐름이 조금 달라져요. 그래서 여기서는 일 분봉으로 단타 치는 게 유효했거든요. 그 전도 그랬고 스케일을 베이스로 한 돌파 매매를 주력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이 시기를 지나오면서 대형주들이 엄청나게 강세를 주기 시작해요. 대형주들이 단타에 편입이 됩니다. 그전에는 대형주 단타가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부터는 대형주들의 단타가 가능하게 돼요. 무슨 의미냐면 이십삼 년도부터 해서 이십삼 년도 일월부터 에이아이로 올라갔고, 그리고 이차전지 에코프로가 언제부터였죠? 에코프로가 이차전지. 그러니까 초대형주들이 이때 이차전지로 포스코나 이런 종목들도 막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대형주들도 단타가 가능해지기 시작했고, 여기서부터 억대 트레이더들이 뭐 막대한 돈을 벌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아예 단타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여기서부터는 대형주들이 올라와서, 그 전까지는 대형주들이 잘 안 갔어요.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에서 맨날 멈춰. 근데 코로나 지나오면서 바뀌고, 그리고 주도하는 섹터가 바뀌었어요. 주도하는 섹터가 새로 생겼어. 이차전지 신성으로 생겼죠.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신성으로 생겼죠. 그리고 이십사 년도 넘어오면서는 이때 에이아이가 더 크게 터지죠. 그러면서 전력주, 전선주들, 대형주들 폭발적으로 상승했고요. 뭐 삼성공조, 엘지전자 뭐 이런 애들도 막 상승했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어마어마한 종목들이 상승했죠. 그리고 이십오 년도 초에 다시 상승했던 게 뭐예요? 로봇 관련 테마들이 엄청나게 상승했잖아요. 이때도 대형주들 미친 듯이 올라갔어. 그냥 말도 안 될 정도로 올라갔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십오 년 초에 초대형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미친 듯이 상승했어요. 이러면서 주식시장을 주도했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일 분봉을 볼 필요가 없어진 거지. 그러니까 볼 필요가 없어진 건 아니지만 이 흐름이 중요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는 분봉상의 흐름이 더 중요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끌고 가는지 이게 더 중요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한화, 한화 시리즈 애들이 올 초부터 해가지고 끝까지 가고 있죠. 지금 한화 에어로도 마찬가지. 이런 친구들 올 초부터 해서 끝까지 올라가고 있고, 조선 종목들 중에서 삼성중공업이 이렇게까지 올라올 이거를 예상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 이렇게 대형 종목이, 그리고 심지어 단타까지 가능한 종목으로 바뀔지 누가 알았어요? 한국조선해양 뭐 이런 애들 이렇게 주도할지 누가 알았어요? 조선주들이, 대형 종목들이 이렇게 주도를 해버리니 잔챙이들, 급등주들이 많이 올라가지 못했다. 대형주 장세가 지금도 펼쳐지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펼쳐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우리나라 주식시장 전반적으로 성격이 많이 바뀌었다.
언제 이후로? 코로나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로 이 파동이 한번 싹 쓸고 간 뒤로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많이 성격이 바뀐 상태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제가 삼 분봉으로 매매하냐고 물어보신 답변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제 머릿속에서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을, 제가 원래는 일 분봉을 많이 봤지만 최근에는 삼 분봉을 주력으로 본다. 하지만 일 분봉을 안 보는 게 아니라 보조로 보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삼 분봉 대충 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러이러한 경험에 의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변경되었고 바뀌어왔고, 그래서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도 발전을 했고 지금 장세에 맞는 종목 선정 방, 방법을 찾았고 매일매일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오전에 수익 나신 분들 지금 에이치티에스 끄시면 됩니다. 저는 빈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빈말이 아니라 수익이 나면 그냥 끄시는 게 제일 좋아요. 끄세요. 끄고 나가세요. 그리고 수익인 상태로 넘어가시고 내일 다시 한번 시작하시고 천천히 급하지 않게.